겨울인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절기상으로 보면 2023년 가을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주변에 보면 한 집 건너 한 집 감기 환자입니다. 배팅도 좋지만 건강만큼은 꼭 챙기시는 일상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139회차 프로토 대상 경기 중에서 38번, 39번, 40번 구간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새벽 데포르티보 알라베스 승, 그리고 핸디 승, 2.5 오버 적중, 그리고 일요일 새벽 레알 베티스 승, 핸디무 2.5 언더 적중에 이어서 라리가 3종 세트 적중을 3일 연속 이어갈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승무패 69회차 예상방송은 오늘 밤 늦은 시간과 새벽 시간에 업로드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69회차 승무패 겨울인생의 최종 마킹 구간과 이변 선택 구간으로 함께 이야기하는 플래티넘 멤버십 채널 방송은 내일 빠른 오후에 멤버십 전용 채널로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벽에 베티스와 레알 마드리드 조합으로 적중하신 회원님들께는 아울러 격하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의 소제목은 지로나는 언제 지려나입니다. 자, 라리가의 레스트 동화, 그리고 스페인판 라이프치히, 정말 충분히 이러한 찬사를 들어도 될 만큼 지로나가 라리가 13라운드까지 보여준 퍼포먼스는 가히 놀랍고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드니프로에서 데리고 온 우크라이나 국대 도우비크나 디나모 키예우에서 데리고 온 역시 우크라이나 국대 치간코프의 최전방에서의 케미는 기대 20을 가졌던 구단에게 50 이상을 주는 활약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나마 기대 20이라도 가졌던 부분이지만 기대 10조차 없었던 19살 사비오의 미친 듯한 퍼포먼스는 나머지 50을 혼자 충족시키고도 남음이 있는 활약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앙 센터백이죠. 블린트의 노련하면서도 안정된 활약도 빼놓을 수 없죠. 아약스의 전설로 남는 걸 포기하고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났지만 백업에 머무르고 있던 네덜란드 국대 그 노장 블린트를 데려오는 지로나의 도박은 성공을 했고 임대에서 이적으로 심적 안정감을 찾은 키퍼 가사니가와 함께 지로나 마지노선의 핵심으로 블린트가 자리 잡으면서 지로나 돌풍의 한 자리를 담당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무엇보다 생각지 못했던 건 팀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3미드를 가던 5미드를 가던 일당백의 역할을 훌륭히 소화해낸 중원 3인방의 케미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지로나입니다. 형님구단 맨체스터 시티의 지원 사격을 등에 업은 베네수엘라 국대 에레라와 그리고 알라베스에서 완전 이적에 성공하면서 심적으로 많은 안정감을 찾은 이반 마틴, 그리고 지로나에서의 활약 덕분에 유스, 그러니까 21세 이하 스페인 국대 이후에 국대 경력 단절 5년 만에 생애 첫 스페인 국가대표 데뷔전을 치른 알렉스 가르시아. 지금 기분이 아주 째져 있을 겁니다. 자, 지로나의 이 중원 3인방이 만들어낸 골만 10골입니다. 카디즈가 13라운드까지 기록한 팀 득점과 똑같습니다. 참 가공할 만하죠. 1선도 아니고 중원의 3명이 한 팀이 13라운드까지 만들어낸 골과 똑같은 골을 기록했다는 건 지금 지로나가 얼마나 상승세를 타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알렉스 가르시아는 도움 4개 포함해서 7개의 공격 포인트로 인생 시즌을 즐기고 있는 상황이죠. 겨울 인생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이 지로나의 어메이징 프레드의 선수들의 지분은 골키퍼 가시나가와 블린트가 이끄는 3선에게 20%, 알렉스 가르시아가 조율하는 중원의 힘의 20%, 그리고 일선의 우크라이나 국대 듀오에게 20%, 그리고 남은 40%는 라리가 선두팀의 어린 스트라이크 브라질의 사비오에게 있다고 단언해보는 겨울 인생입니다. 아, 선두는 아니죠. 이제 어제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를 하는 바람에 지금은 2위로 처져 있지만 한 게임을 덜 치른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로나가 이기면 다시 선두로 복귀를 합니다. 자, 사비오 얘기를 하다가 옆길로 빠졌는데요. 그러니까 16라운드에 사비오와 야말의 맞대결 정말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16라운드에 에스타디오 올림피코 루이스 콤파니스에서 만나게 될 바르셀로나의 16세 신동 야말과의 맞대결이 정말 궁금해집니다. 서로가 충돌하는 라인이니까 진검승부가 예상됩니다. 야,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서 지로나가 언제 지로나에 대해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로나가 13라운드까지 상대한 팀들 중 라리가 1위에서 7위까지의 팀은 단 두 팀이었습니다. 11승 1무 1패의 지로나가 거둔 1무 1패가 그 팀이죠. 소시에다드에게 1대1 무승부, 레알 마드리드에게 3대0 패배가 유로컵을 사정권에 둔 7위 이내 팀들과의 성적의 전부입니다. 어떻게 보면 경기 일정이 만들어낸 후광 또한 무시할 수 없었던 지로나였다고 볼 수가 있죠. 자, 내일은 리그 6위죠. 자, 아틀레틱 빌바오와의 경기입니다. 지로나는 에스타디 무니시팔 데 몬틸리비에서 치르는 어드밴티지는 있지만 빌바오전에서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죠. 걸출한 수비형 미들 2명, 베스가와 갈라레타를 흔들어줘야 할 사비오가 A매치 기간의 시작점이었던 13일에 햄스트링으로 드러누웠습니다. 일간에는 내일 경기에 나올 수도 있다는 찌라시도 있지만 설사 나온다 하더라도 뭐 바르셀로나의 가비나 페드리처럼 어린 선수가 부상 후 겪는 홍역 같은 걸 치르게 될 것이라는 게 현지 패널들의 지배적인 의견입니다. 사비오가 개인기로 빌바오 4-2-3-1의 이 부분을 흔들어줘야 치간코프의 종으로 찌르는 정광석화 같은 침투 패스가 나오기 쉽고, 그래야만이 도우비크가 빌바오의 나이 많은 그 좌우 3선이죠. 레키에와 데마르코스의 뒷공간을 돌아서 발끝으로 방향만 틀어주는 지로나식 득점 장면이 연출될 가능성이 있을 텐데, 사비오의 현재 컨디션을 지금 시간에는 알 수가 없지만 가늠해 볼 수는 있겠죠. 쉽지 않으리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설사 나온다 해도 벤치에서 출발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라운드에 올라온다 하더라도 조금의 울렁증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반면에 빌바오의 발베르데 감독은 지로나, 라요, 그라나다로 이어지는 3연전에서 승점 9점을 잡아 드시고 챔스권으로 다이렉트 상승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빌바오가 대승을 거둘 때, 뭐 아니죠. 뭐 그냥 승리를 거둘 때, 승리를 거둘 때의 조합이라고 말씀드릴까요? 그 이나키, 산세트, 니코 윌리엄스 이 A플랜 조합이 A매치 출장 중에도 국대 경기에서 훌륭한 퍼포먼스를 이어왔고 잔부상 없이 복귀한 만큼 원톱이 예상되는 구루제타 뒤에서 정신 못 차릴 정도의 스위치 스윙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지로나 3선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지 않을까 전망을 해봅니다. 지로나의 PK 헌납이 예상되는 부분이고요. 빌바오의 스페인 국대 야신 우나이 시몬의 폼이 지금 하락세인 게 지난번 국대 경기 보니까 좀 평소에 우나이 시몬 같지 않은 느낌이 <laughs> 드는 건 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빌바오의 키퍼죠. 우나이 시몬의 폼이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한 90% 정도, 95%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유일한 리스크로 보이는 빌바오의 시몬의 자리가 있다는 점에서 2.5 기준 오버 구간도 함께 가져가 보겠습니다. 지로나의 언제 지려나. 자, 겨울인생이 개인적으로 도출해본 억지스런 해답은 내일 아침 7시 이전에 집니다. 에스타디 무니시팔 데 몬틸리비에서 시즌 두 번째 패배를 당하는 홈팀 지로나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시청자님들의 취향에 따라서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내일 오전에도 웃으면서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그리고 69회차 승무패 경기는 챔피언스리그 5라운드죠. 5라운드로 14경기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일 오늘 저녁까지는 아마 올라갈 것 같은데 좀 더 그 출전하는 선수 명단을 좀 더 체크해보고 늦어도 내일 오전 안에는 아마 업로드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주말 리그 승무패는 조금 일찍 목요일 정도에 업로드를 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잉글랜드 챔피언십 리그도 이번 주말부터 플래티넘 멤버십 회원님들께 짧은 분석과 함께 그리고 예상 스코어를 함께 전용 채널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한 주의 시작 정말 멋있게 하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리가쟁이 겨울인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 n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 nice cold me.